자, 반갑습니다. 빅프로입니다. 자, 오늘 시장 분위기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답답합니다. 어, 우리 한미반도체 차트 한번 볼까요? 오늘 현재, 현재 십이만 육천팔백 원대, 십이만 육천팔백 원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점 삼이 퍼센트, 마이너스 일 점 삼이 퍼센트로 지금 횡보 중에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 이거 진짜 고점 찍고 내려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어, 불안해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런 불안감이야말로 세력들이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먹잇감입니다. 어, 남들이 공포에 떨 때 우리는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의도, 진짜 의도를 읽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한미반도체가 왜 지금 이 구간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터져나올 대형 호재와 세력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의 이 하락 오히려 기회라는 걸, 기회라는 걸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저 빅프로에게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펀더멘탈, 즉 기업의 가치부터 확실히 잡고 가겠습니다. 주가가 흔들릴 때는 우리를 잡아주는 건 결국 확실한 재료니까요. 최근 한미반도체에 아주 좋은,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려왔습니다. 이 기사 보셨나요? 미국 마이크론의 깐부, 한미반도체 최고의 파트너사 선정. 이게 무슨 뜻이냐? 미국 메모리 반도체의 자존심인 마이크론. 이 마이크론이 어, 전 세계 수많은 협력사 중에서 이 한미반도체를, 이 한미반도체를 top supplier라고, 즉 최고의 공급사라고 선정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아시죠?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 반도체입니다. 이걸 만들려면 TC본더, 티씨 본더라는 장비가 필수적인데 이 한미반도체가 이 분야에서 전 세계 일 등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마이크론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뉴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반도체에 돈 쏟아붓는 중국, 한미반도체 기회를 잡나. 지금 중국이 미국의 제재 때문에 반도체 장비를 국산화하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중국이 따라올 수 있는 건 구형 공정뿐입니다. 이 에이치비엠 같은 최첨단 공정 장비는 아직 중국 기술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결국 중국도 이 에이아이 반도체, 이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려면 한미반도체 장비를 쓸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실제로 작년에 이미 중국 기업에 이 TC본더, 이 티씨 본더를 공급했다는 소식도 있었죠. 지금 미중 갈등 속에서 한미반도체는 미국 마이크론과 중국 양쪽에서 이 러브콜, 이 러브콜을 받고 있는 독보적인 위치에 서 있다는 겁니다. 재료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재료는 좋은데 왜 주가는 지지부진하냐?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이제 차트를 보면서 세력의 속마음을 읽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시월 이십일일, 이 시월 이십일일에 십오만 구천이백 원 이때 고점을 딱 찍고 지금은 내려와서 현재, 현재 육십일선과 육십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횡보 구간, 이 구간을 정체라고 하며, 어, 그렇게 생각하고 지루해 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단순한 정체가 아니라 에너지, 에너지 응축 과정입니다. 자, 보세요. 이 볼린저 밴드의 폭이, 이 폭이 이렇게 좁아지고 있죠. 여기서는 이렇게 넓다가 최근에 좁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곧 위든 아래든 큰 방향성이 나온다는 그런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 보조지표 알에스아이 보시죠. 알에스아이가 이 칠십, 요, 요 선이 칠십인데 요 이상 넘어가면 과매수 구간이라 매도 타이밍이고, 이 삼십, 이 삼십 이하면 과매도 구간이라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한미반도체를 보십시오. 과열권에서 내려와서 딱 중간, 중립 구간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건 세력들이 주가를 일부러 누르면서 과열을 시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결정적인 증거는 수급표에 있습니다. 오늘 날짜 보-, 수급을 보시면 외인들이 지금 삼만 삼천 주, 삼만 삼천 주 정도를 매도한 것으로 잡힙니다. 그리고 주가는 천이백오십 원 정도가 빠졌죠. 그런데, 그런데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흐름을 쭉 보세요. 이렇게 쭉 보시면 외인들이, 외인들이 빨간불로 큰 매수세로, 큰 매수세로 강한 매수세를 흐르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특히 어제는 사십이만 주, 사십이만 주로 크게 쓸어 담았습니다. 오늘의 이 파란불 하락은 페이크입니다. 페이크. 어제 대량 매수했던 외인들이 오늘 살짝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개인들의 공포 심리를 다시 한번 자극하고 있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주가가 오르면 불타기를 하고 조금만 떨어지면 무서워서 던지잖아요. 세력들은 그 바로 던지는 물량을 노리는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이 빠져나갈 때 세력들은 큰 물량을 싼 값에 받아먹고 다시 한번 주가를 슈팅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내일, 그리고 다음 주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그냥 존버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주식은 절대 일직선으로 오르지 않습니다. 주가가 방향성을 잡고 등락을 반복을 할 때, 그리고 상승할 때 적당히 팔아서 수익을 챙기고 조정을 줄 때 다시 싸게 사는 그 파동매매를 해야 합니다. 주식은 절대 일직선으로 오르지 않습니다.
반드시 N자형 파동을 그리며 올라갑니다. 상승 후 조정, 그리고 다시 더 큰 상승. 이것이, 이것이 세력주의 기본 패턴입니다. 지금 한미반도체는 이 N자형 파동의 이 눌림목 구간, 즉 조정 구간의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력의 등 뒤에, 등 뒤에 올라타야 합니다. 주가가 방향성을 잡고 등락을 반복할 때, 상승할 때 적당히 팔아서 수익을 챙기고 조정을 줄 때 다시 싸게 사는 파동 매매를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빅프로님, 왜 올라갈 때 팔고 왜 내려갈 때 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들고 가면 안 되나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냥 들고 가면 십 퍼센트 수익이 나지만 파동을 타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겁니다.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우리는 십오 퍼센트를 버는 거예요. 이게 복리의 마법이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수익 극대화 전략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말은 쉽지 내가 팔면 오르고 내가 사면 내리는데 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시죠? 맞습니다. 투자를 복권처럼 감으로 하시면 백전백패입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감이 아니라 철저하게 설계된 시스템, 이 시스템에 기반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 시스템, 시스템입니다. 저는 단순히 차트를 보는 게 아닙니다. 이 시장의 비효율성이 해소되는 구간, 그 수급이 쏠리는 이 매매 결정 임계점을 데이터로 분석해서 잡아냅니다. 언제 진입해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지, 혹시라도 예상치 못한 급락이 나왔을 때 어떻게 방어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대응 플랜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저 빅프로도 과거에 주식으로 큰 빚을 지고 정말 안 좋은 생각까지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를 도와주는 사람이 정말 단 한 명도 없어서 너무나 서럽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칠 년 넘게 피난 노력으로 공부해서 이 자리에 섰고, 이제는 제가 여러분의 러닝메이트, 러닝메이트가 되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혼자 끙끙대지 마세요. 이제 제가 밥상을 다 차려드렸으니 숟가락만, 이 숟가락만 얹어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한미반도체 정말 중요한 변곡점에 있습니다. 내일 당장 세력이 말아 올릴 수도 한 번 더 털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 미세한 타이밍, 방송으로는 실시간으로 다 전달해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매도 매수, 그거를 할 수 있는 청산 타점, 그것을 할 수 있는 대응 플랜, 이걸 제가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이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한미, 한미라고 딱 두 글자만 입력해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으로 딱 저장을 해두고 이 한미반도체 변동성 장세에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그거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혹시 어제 문자 보냈는데 답장 못 받으셨다는 분들 계신데 문자가 너무 많이 쏟아져서 누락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한미라고, 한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절대 놓치지 않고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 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정말 아끼는 특급 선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추적해온 대형 세력주, 이 대형 세력주 중에 하나입니다. 바닥에서 무려 삼 년 넘게 매집이 끝난 그런 종목입니다. 무상증자 가능성이 있어서 터지면 정말 무섭게 올라갈 놈입니다. 이 히든 종목의 정보와 대응 전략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이 번호로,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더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이 변동성이 심한 시장 절대 버티기 힘듭니다. 저 빅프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한미 또는 선물이라고 문자 바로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잊지 못할 큰 수익 한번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빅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